네, 이 게임은 크툴루 신화, 러브크래프트의 크툴루 신화를 배경으로 한 엘드리치 호러라는 게임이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캄호러랑 비슷합니다. 그래서 1920년대에 그 우울했던 시대를 약간 배경으로 해서 그 어떤 고대 존재가 이 세계를 덮치는, 그래서 그것을 그 위험을 감지한 사람들이 그걸 막는 그러한 것을 테마로 하고 있습니다. 전체 구성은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뭐 다양한 아이템이나 뭐 어떤 조 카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특징이 되는 것이 우리가 대상으로 싸워야 되게 되는 고대 존재. 기본판에는 총 4개의 고대 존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고대 존재에 해당하는 미스테리 카드가 4개씩, 미스테리 카드가 4개씩 있고, 그 각각 고대 존재에 해당하는 단서 카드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거에 맞는 단서 카드와 고대 존재와의 세트를 가지고 게임을 시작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래서 설명은 기본적으로 크툴루를 가지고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임을 처음 시작하기 전에 먼저 고대의 존재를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크툴루를 고르게 되면 이 오른쪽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사용하는 신화카드의 수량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보고서 각각에 맞는 숫자를 갖춰서 그 신화 덱을 만들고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1시대가 0, 2, 2죠. 그러면 파란색 카드 2장, 그리고 노란색 카드 2장, 그리고 녹색은 없는 상태로 이걸 하나 섞고, 이걸 하나를 섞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 2에 녹색 카드 1장, 노란색 카드 3장, 이렇게 4장을 섞고, 마찬가지로 3시대도 3장, 4장에서 7장을 섞어서 각각의 스테이지를 섞어서 순서대로 이렇게 쌓아서 하나의, 요건 대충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덱을, 신화 덱을 구성하고서 진행을 하게 되고, 나머지는 사용하지 않는 카드가 됩니다.
네. 1위 위인가요?
예, 1시대가 위쪽이 되고, 스테이지 1이 위가 되고, 스테이지 3이 맨 아래가 되고 돼 있고요. 그 다음 그 게임을 시작할 때 보시면은 이제 몬스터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이 끝에가 잘려있는 특징 있는 몬스터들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일반 몬스터들이 있어요.
네.
이 끝에가 잘려있는 몬스터들은 어떤 소문이나 신화나 아니면 미스테리 카드에 의해서 나오는 몬스터들이기 때문에 그 다른 몬스터랑 섞이지 않게 따로 꺼내놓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이 몬스터들은 보통 이제 우리가 랜덤하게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파우치에 이렇게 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우치에 담아서 괴물 덱을 준비를 하세요.
네. 파우치 멋지네요.
그럼 각 캐릭을 고르시고요. 각 캐릭을 고르시고 아이템을 요거 자산칸이라고 하는데, 자산칸에 아이템 4개를 공개해놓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상태 이상 카드, 그 다음에 마법 카드, 그리고 이것은 유물 카드 이렇게 되겠고요. 여기 보시는 이것이 이름이 뭐였더라?
어떤 이제 야생지대의 탐험 카드가 되겠는데, 이 탐험 카드에 해당하는 이 모양에 해당하는 지역을 찾아서 이 탐험 토큰을 올려놓습니다. 용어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탐험 토큰인지는. 그리고 그 차원문과 그거에 해당하는 차원문 조우 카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역 조우 카드가 각각 이렇게 검은색과 유색 색깔이 있는 세 가지 지역으로 나눠져 있고요.
네.
이렇게 세팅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향상 토큰인데 따로 걸어놨네요. 향상 토큰은 어떤 데 쓰냐면 게임을 하다 보면 캐릭터들의 능력치를 올리는 상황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캐릭을 릴리첸을 예를 든다면 어떤 특정한 조우나 이벤트가 일어난 뒤에 능력치를 올리는 상황이 났을 때 이 토큰들을 이용해요.
음,
그래서 처음 올리게 되면 플러스 1, 그 다음에 다 한 번 더 올릴 상황이 나오면 플러스 2로 바꾸시면 돼요.
아,
그래서 총 능력치는 두 번까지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그럼 이제 각각의 캐릭터들을 정하고, 각 캐릭터들을 정하고, 그 고대의 존재를 정하고, 그리고 신화카드 덱이 준비됐으면은 그 파멸 토큰 위치가 정해져 있는데 그에 맞는 위치에 파멸 토큰을 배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 오멘 토큰은 항상 이 녹색 위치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 캐릭터마다 시작점 위치가 이렇게 뒷면에 써 있어요. 그러면 중국 상하이 돼 있으니까 릴리첸의 경우는 중국 상하이에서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래 적혀있는 기본 시작 아이템들을 찾아서 챙기시면 되겠고요.
음, 네.
그럼 각 캐릭터들이 각 시간, 이 전체 흐름은 크게 세 가지 형태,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첫 번째는 행동. 각 캐릭터들이 행동을 하고요.
네.
행동을 해서 어떤 자리가 정해지면 그 다음에 조우 단계, 그래서 이 각각의 장소에서 일어나는 조우를 하게 되고, 조우를 마치게 되면 신화 카드를 열어서 신화 단계에 들어가는 형태로 이어집니다.
음,
각각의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선 행동 단계에 캐릭이 할 수 있는 것은 6가지가 있어요. 그중 한 가지는 이동 준비라고 해서 여기 있는 기차표나 배표를 살 수가 있습니다.
네.
이 표를 사는 것은 도시에서만 가능해요. 보시면 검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런 도시에서만 가능하고, 이 도시로 들어올 수 있는 교통수단, 이 뱃길이나 기찻길이 있어야지만 삽니다.
음,
즉 바꿔 말씀드리면 14번 도시에서는 기차표밖에 사지 못해요.
음, 음,
로마에서는 배표와 기차표를 동시에 살 수 있고, 이 10번 지역에서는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배가 오더라도 배표를 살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할 수 있는 행동은 이동입니다. 이동은 기본적으로 한 칸만 가능해요. 한 칸 이동을 하고 구입한 표가 있으면 이 티켓을 지불하고 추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네.
만약에 로마에서 배표가 두 개 있는 상태로 멈춰 있었으면 이동을 한 칸을 하고 배표를 두 개를 써서 이렇게 이렇게 이동하는 것이 가능한 거죠.
네. 음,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할 수 있는 행동은 도시에서 이 아이템을 구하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자산 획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캐릭터에 있는 이 영향력, 이 손 그림이 있죠.
네. 네.
영향력이라고 하는 능력치를 체크하면서 확인합니다. 엘드리치는 아캄호러랑 마찬가지로 이 수치에 해당하는 이 어떤 특정한 능력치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할 때, 테스트를 할 때 이 개수만큼 굴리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두 개를 굴려서 5나 6이 나오면 성공이에요.
음, 네.
그리고 이러한 능력치들은 향상 토큰으로 받는 것 외에도 아이템이나 다른 것으로 받을 수 있는 추가적인 부가적인 숫자가 있는데 아이템이나 마법이나 다른 능력치들로 받는 추가 수치, 이 향상 토큰을 제외한 다른 수치들은 가장 높은 거 하나만 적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가장 높은 능력치 하나만 적용을 해서 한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고, 그 부분은 설명을 드리자면 자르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길어서 말이 끊겨서.
음,
네. 이 부분이 그 아캄호러랑 많이 다른 부분인데, 아캄호러는 오른손 왼손이 있어 두 개의 아이템을 들 수 있죠. 하지만 이 엘드리치 호러에서는 그러한 제한은 없고, 이렇게 만약에 이 릴리첸의 경우에 영혼의 단검과 카빈 소총을 두 개를 다 가지고 있다면은 이 의지 부분을 굴릴 때는 플러스 1, 그리고 여기는 힘을 굴릴 때는 플러스 5를 적용을 합니다.
네. 네.
모든 아이템 중에 가장 높은 거 하나만 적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아, 네. 그럼 아이템 여러 개 가지고 있을 수 있나요?
네, 아이템은 여러 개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
아, 네.
그리고 자산 획득하고 그 다음에 다른 캐릭터와 같은 공간에 있으면은 아이템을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둘이 같은 공간에 있으면 아이템을 주고받는 것도 행동을 하나 소모를 합니다. 그리고 휴식을 할 수가 있는데, 휴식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체력이나 정신력을 일씩 회복을 해요. 여기를 보통 이제 정신력과 체력을 이 토큰으로 표시를 하는데, 만약에 현재 체력이 5였고 정신력이 2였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휴식을 하게 되면 정신력 1, 체력 1을 회복을 하게 되고, 최대치보다 높은 값은 갖지를 못하고요.
음, 네. 네.
그리고 그 외에 아이템이나 캐릭 능력치에 있는 요 행동이라고 써있는 그러한 행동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행동이라고 써있는 것들을 마찬가지로 행동력을 하나 소모해서, 그래서 캐릭마다 행동을 두 개씩, 그리고 똑같지 않은 서로 다른 행동 두 개씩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좀 특징적인 거로는 지역 행동이 있는데 그것은 이 캐릭터 대신에 같은 지역에 있는 다른 캐릭터가 해줄 수 있는 행동이에요.
네. 음,
대표적인 예가 구금이라고 해서 이 캐릭을 어떤 움직이지 못하게 막는, 가둬두는, 감옥에 가두는 그러한 그 상태 이상 카드가 있는데 다른 캐릭터가 같은 지역에 와서 대신 영향력을 굴려줘서 이 캐릭터를 구금해서 풀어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잘 협력해서, 그래서 그러한 기능들을 쓰기 위해서는 선을 누가 하는지 정하는 것이 조금 중요한 편이고요. 그럼 각 캐릭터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으면, 그때 이제 하나 빼먹었다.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괴물이 만약에 출현해 있는 경우가 있겠죠. 괴물이 만약에 이 도시에 출현해 있는데 내 캐릭터가 같은 도시에 있었다. 그러면 괴물이 있기 때문에 휴식과 영향력 행사, 즉 아이템을 얻는 행동 두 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네.
그 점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각각의 모든 캐릭터가 그 행동이 끝나면 조우 단계에 들어가는데, 조우 단계는 그 선부터 진행을 해서 각 칸에 있는 괴물, 자기와 같은 칸에 있는 모든 괴물과 한 번씩 다 싸워요. 각 칸에 있는 모든 괴물과 한 번씩 다 싸우고, 그리고 나서 괴물이 없어지면 다른 조우를 하나를 더 할 수 있고, 괴물이 없어지지 않으면 그 캐릭의 조우는 끝납니다.
네. 음,
아캄호러랑 다른 점은 이 괴물을 죽일 필요는 없어요. 아캄호러는 길이기 때문에 계속 마주치고 있지만 도시이기 때문에 싸워서 죽이지 못하면 도망가서 더 이상 조우를 하지 못하는 상태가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럼 괴물하고 전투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이 뒷면을 보시면은 이렇게 두 개의 마크가 있죠. 그래서 의지력과 힘 두 가지를 테스트하게 되어 있는데, 의지력은 이 괴물을 처음 봤을 때 얼마나 무서운가, 이 캐릭터가 얼마나 공포를 느끼는가에서 마찬가지로 의지를 굴려서 지금 1, 2층 의지 3이니까 3개를 굴려서 성공한 개수, 지금 2개를 성공했으니까 성공한 개수를 빼줍니다.
네. 네.
만약에 하나를 성공했으면 1만 빼줘서 정신력 데미지 1을 입고 힘 체크로 넘어가는 거고요.
음, 네. 음,
만약 2개를 성공했으면, 2개 이상 성공했으면 다 무시가 되면서 데미지를 전혀 정신 데미지는 입지 않는 것이 되고, 힘 체크는 밑에 있는 힘에 해당하는 수치, 힘에서 여기 마이너스가 보통 되어 있는데 그 값을 뺀 만큼, 그러니까 2개를 굴리시면 되겠고요.
네. 음, 네. 네. 마이너스. 네. 음,
2개를 굴려서 5 이상이 성공이 되는데 3개 이상을 성공을 하면 이쪽에 3 데미지를 주게 되고요.
네. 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3개를 성공하면 이 몬스터가 공격하는 3 데미지를 맞고 내가 여기 있는 몬스터 체력이 4인데 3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체력이 1이 남고 몬스터도 살고 나도 사는 상태가 되고, 만약에 제가 2개를 성공했다.
네. 네.
2개를 성공하면 여기 3을 데미지를 주는데 2개만 막았으니까 이 캐릭터가 1 데미지를 입고 1 데미지를 입고 이쪽에 2 데미지를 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몬스터가 제거되면 다음 조우를 하고, 제거하지 못하면 이 캐릭의 조우는 거기서 끝이 납니다.
네. 음,
만약 몬스터가 두 마리일 경우,
네.
두 마리 이상일 경우는 추종자니까 딴 거 바꿀게요.
몬스터가 두 마리 이상일 경우는 둘 중에 어느 몬스터랑 먼저 조우할지 결정을 해요.
음,
그래서 이 몬스터를 죽이든 못 죽이든 캐릭터가 살아있으면 다음 몬스터가 또 조우를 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거를 못 죽였다고 해서 그냥 도망가고 끝나는 게 아니라 몬스터 조우는 모든 몬스터랑 다 해야 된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네. 음,
그리고 몬스터 조우가 끝나면 캐릭터가 할 수 있는 조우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위치들에 이런 이제 지역은 탐험 토큰이 깔려져 있고, 어떤 자리는 단서가 깔려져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어떤 자리는 차원문이 열려 있을 수도 있고, 또 혹은 다른 플레이어가 죽어서 병원이나 정신병원에 입원해 있는 상태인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 중에 같은 칸에 지금 되게 여러 가지가 가능한데, 이 캐릭터가 했을 때 이들 조우 중에서 한 가지를 골라서, 자기가 원하는 한 가지를 골라서 하시면 돼요.
네. 네.
기본적으로 쉬운 것부터 설명을 드리면은, 이 지역조우는 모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 기본 조우입니다. 그럼 이거는 검은색 카드.
음, 네.
여기 보시면 검은색 카드를 뒤집어서, 위에서부터 뒤집어서, 내가 도시에 있으면은 도시, 여기 황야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황야에 있으면 황야, 바다에 있으면 여기 바다 같은 데 있으면은 마찬가지로 바다에 해당하는 내용을 보고서 어떤 능력치 테스트나 뭐 아이템을 얻는다던가 뭐 이런 것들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 다음 대도시에 있으면은 이 각각 해당하는 지역에 해당하는 대도시 조우 카드가 특별히 있습니다. 여기는 주황색이니까 주황색 카드를 보시면 되겠고, 주황색 카드를 뒤집으면 이 세 개에 해당하는 지역의 명칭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로마니까 로마의 조우를 하시면 됩니다.
로마를, 네.
차원문 같은 경우는 엘드리치랑 달리 차원문에 따라서 정해진 조우는 없어요. 차원문은 무조건 차원문 카드를 하나 뒤집습니다.
음,
그래서 차원문 조우는 좀 난이도가 있는 조우라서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먼저 첫 번째 거를 해요.
네.
첫 번째를 해서 성공을 하면 두 번째 걸 합니다.
네. 네.
만약 실패를 하면 세 번째 거를 해요.
음,
그래서 여기에 성공 실패, 여기에 성공 실패해서 총 4가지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것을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성공해서 차원문이 닫는다 이런 명칭, 그런 것이 있으면 차원문을 닫으시면 되고요.
네. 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차원문을 닫지 못하고 차원문이 그대로 열린 채로 차원문 조우를 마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다음 내가 놓친 만약에 어떤 특정한 자리에 탐험이 있어서 탐험 토큰이 있어서 탐험 조우를 하겠다 하면 마찬가지로 같은 탐험 카드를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음, 네.
마찬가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3개로 되어 있고, 경우의 수는 성공했을 때, 실패했을 때.
네.
그래서 보통 탐험 조우는 유물을 얻는 경우가 많아요. 유물 같은 경우는 되게 강력한 아이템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아이템을 얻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조우를 많이 활용하시면 좋겠고, 탐험 조우는 실패를 하게 되면 이 탐험 카드가 버리나 사라지나 그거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음, 네.
그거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음,
위치가 그러면은 다른 장소로 바뀌죠.
네.
카드가 없어지니까. 그러면 이 탐험 토큰이 여기에 해당하는 자리로 이쪽에 있는 히말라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 이동하나요? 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단서조우. 단서조우는 각각 고대 존재에 따라서 다른 단서 카드를 갖고 있는데, 이제 크툴루의 경우는 이렇게 단서조우가 있죠.
다 매장, 네.
단서조우를 뒤집으면 마찬가지로 이 단서가 어디에 있는 단서인지에 따라서 조우가 바뀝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도시니까 도시에 대한 것을 해서 단서 토큰을 얻거나 아니면 다른 걸 얻거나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쓰러져 있는 다른 조사자, 쓰러져 있는 다른 조사자면 지금 이제 리리칭이 있으니까 쓰러져 있는 다른 조사자를 조우를 했을 경우는 이 뒷면을 보시면 이 조사자가 정신적인 데미지로 죽었는지 혹은 육체적인 데미지로 죽었는지에 따라 조우가 달라요.
네. 음, 네.
그래서 신체적 데미지로 병원에 입원을 했으면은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조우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정신적인 데미지로 정신병원에 입원했으면 이 녹색 조우를 하시면 돼요.
네. 음,
그래서 성공을 하게 되면 보통 둠 토큰을 올리는 기능을 합니다. 그러니까 캐릭이 죽으면 이 둠 토큰이 하나 떨어지는데 이 캐릭 플레이어가 잘 어떤 조우를 해서 어떤 많은 정보를 얻으면서 이 둠 토큰을 올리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래서 본인들이 실수한 것을 회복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조우가 다 끝나면은 신화 단계에 들어갑니다. 그럼 신화 단계는 피시면은 소문이네요. 잠깐만요. 쉬운 거부터. 자, 그래서 신화 단계 피시면 이 위에 거부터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돌리라고 돼 있죠.
네.
그러면 이 오멘 토큰을 한 칸을 돌려줍니다.
네.
오멘 토큰을 한 칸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요 빨간 표시가 돼 있는 게 있고, 이렇게 이제 두 종류, 이렇게 세 종류의 신화 카드가 있는데, 그래서 이제 빨간 표시는 뭐냐면은 이 바닥에 깔려 있는 요 빨간 표시들이 작동을 하는 겁니다.
음, 네.
카드라든지 고대 존재라든지 괴물 중에서도 이렇게 빨간 그 표시가 있는 그 응보 효과라고 되어 있는데, 응보 효과의 표시가 있는 혹은 이제 캐릭터의 어떤 상태 이상들이나 이런 상태 이상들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발동이 걸리는 그러한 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음, 네. 네.
이 응보 효과의 순서는 괴물, 고대 존재, 신화카드, 조사자 순서로 하시면 되겠어요.
네.
그래서 먼저 괴물에 해당하는 응보 효과 뒤집으면은 설명이 써 있죠. 이 괴물에 해당하는 응보 효과를 다 적용하고, 그 다음에 크툴루의 경우는 고대 존재 응보 효과가 있지요. 그래서 고대 응보 효과를 적용을 하고, 그리고 다른 신화 카드에 이미 깔려있는 신화 카드에 해당하는 걸 적용을 하고, 맨 마지막에 조사자의 이런 상태 이상들이 발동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나서 요거는 차원문이 열린다는 표시입니다. 차원문이 열리는 양은 이 플레이어에 따라 다른데요.
네. 네.
처음에 보시면 이렇게 앞면 뒷면 해서 인원에 따라서 이걸 조절할 수가 있고, 4인일 경우에 차원문이 하나 열려요. 그러면 무작위로 차원문을 하나 뽑으면 이게 뒤에 도시가 써 있습니다.
음, 네. 아, 어디서?
그럼 도쿄는 도쿄에 이렇게 열리게 되는 거고요.
네. 네.
이렇게 이제 노란 카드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나서 이 밑에 있는 이벤트가 적용이 되고, 그럼 이제 요 신화는 끝이 나는 거고요.
네.
만약 녹색 카드 같은 경우는 요 두 번째 표시가 있는데 요거는 괴물 급증이에요.
네.
괴물 급증은 이쪽에 오멘 토큰을 표시된 이 차원문에서 괴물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네. 음.
다른 차원문은 해당이 없고, 요 동일한 지금 같은 경우 도쿄가 해당이 되는데, 도쿄에서 4인일 경우에 여기 보시면은 두 마리가 돼 있죠.
네. 음. 네. 네.
그러면 이 두 개를, 괴물 토큰 두 개를 뽑아서 도쿄에 두 개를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것은 해당되는 모든 차원문에 해당이 되니까 열려있는 다른 차원문도 다 이렇게 놓으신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음. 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것이 여기 단서 토큰을 놓는다는 얘기입니다. 단서 토큰은 이 단서 토큰은 4인일 때 두 개를 놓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러면 그 단서 토큰 주머니에서 두 개를 무작위로 꺼내시면 이 뒤에 이렇게 어느 뒤에 있는 단서인지, 여기 보면 부에노스아이레스랑 18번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음.
그럼 이 18번이 여기네요.
네.
18번에 단서 하나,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의 단서 하나, 이렇게 놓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리고 이러한 단서 토큰은 무작위로 어떤 지점을 정할 때도 이 단서 토큰을 뽑아서 단서 토큰 뒷면에 있는 것을 그 위치에 어떤 무작위적인 효과를 적용할 때, 그런 때도 사용을 합니다.
네. 아. 네. 네.
그리고 단서 토큰 한번 플레이어들이 사용한 거는 다시 섞는 게 아니라 따로 뽑아놨다가 다 사용하면 다시 한번 섞어서 사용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녹색은 그렇게 되고, 파란색 경우 이제 소문이 적용이 되는데, 여기 보면 이제 19번 칸에 이렇게 표시를 해라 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 19번 칸에 소문이 여기 어딜 것 같은데 어디지? 우선 어딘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19번 칸에 이걸 놓고서 표시를 해놓고 이 소문이 19번 칸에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소문 카드는 빨리 처리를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큰 안 좋은 효과를 제공하는 그런 신화 카드이기 때문에 빨리 처리를 해줘야 어떤 게임의 원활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다 끝나게 되면, 이렇게 신화 단계가 끝나게 되면, 아까 얘기를 하나 제가 빼먹은 것 같은데, 각 고대의 존재에 해당하는 이 미스테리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처음 시간에 하나 꺼내놓고 했었는데 그걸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네. 음.
그래서 신화 카드가 끝나면 요 미스테리 카드가 완료가 됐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미스테리 단서나 이런 걸 이용해서 미스테리 카드를 먼저 제거를 빨리빨리 해서 3개를 제거를 했을 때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거를 이제 했는지 이거를 체크하는 단계가 이 신화 단계 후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5 토큰을 모아야 되는데 미리 모았다고 해서 이걸 먼저 치우고 바꾸는 게 아니라 신화가 완료되면 바꾸고, 그 다음에 또 다음에 또 신화가 완료되면 바꾸고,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음. 네. 하나씩. 네.
그렇게 돼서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면은 이 둠 토큰이 점점 떨어지게 되겠죠. 둠 토큰이 점점 떨어지면서 이게 돌고 그러면서 뭐 괴물이 나오고, 그래서 이 둠 토큰이 0이 되면 고대의 존재가 깨어나게 됩니다.
네. 네. 네.
그럼 고대의 존재가 깨어나면 뒷면을 돌리게 되고요.
음.
이 고대의 존재랑의 어떤 조우, 여기 마지막에 그 미스터리, 최후의 미스터리는 기존의 미스터리 3개를 완료한 경우에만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고대 존재가 깨어났다고 해서 아캄호러는 바로 고대의 존재랑 싸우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미스터리 3개를 완료하고 나서 최후의 미스터리를 하게 되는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고대 존재가 깨어나면 총 4개의 미스터리를 클리어하셔야 됩니다.
아. 네.
게임은 대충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게임 분위기 자체는 승패보다는 전체적인 공포 분위기를 즐기는 데 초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이 안에 있는 텍스트들을 많이 생략하고 이런 경우에 그냥 지식 체크 하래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한 번씩 읽어보시면서 설명을 해주면 좀 더 공포스러운 게임의 분위기를 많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음.
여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